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쥐띠의 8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내용을 눌러 회원가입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은 굉장히 풍요로운 한 달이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척척 진행되어 가니 걱정이 없겠습니다. 다만 몇 가지 위험에 빠뜨릴 만한 일이 있으니 반드시 끝까지 잘 들으시고 이 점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96년생 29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지위가 이전보다 상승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능력을 사람들에게 크게 인정받아 성공의 기쁨을 보는 운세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좋은 편이나 욕심이나 과소비를 할 정도는 아닙니다. 사람들과 돈거래를 하시게 되면 좋지 않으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대체로 이달은 지출보다 수입이 조금씩 늘어나게 됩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손해는 없겠으나 무리하게 어떤 일 등을 해 나가시는 것은 수익을 보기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최선을 다해 도전하시게 되면 시간은 조금 걸리나 운이 들어와 있어 취업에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자격증이나 여러 시험에서도 시험운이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업운이 번영하는 시기입니다. 본인의 타고난 능력을 인정받게 되면서 승진을 하는 등 높은 위치에 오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일에서 시간이 흐를수록 좋은 결과가 보장되며 윗사람이나 동료의 도움도 매우 크겠습니다. 직장의 이직도 좋고 이 자리도 좋다고 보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귀인이 찾아와 본인을 도와주겠습니다. 그 귀인은 협력자일 수도 그리고 거래처일 수도 있겠습니다. 일에서 막힘이 없겠으며 수익이 크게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조금만 노력을 해도 운이 작용해 그 이상의 결과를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다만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은 시기가 아니니 다음 기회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연인이신 분들은 기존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해 나갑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만남을 맞이하게 되며 변화의 시작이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건강은 좋은 편입니다. 특별히 사고수가 들어와 있지 않으니 걱정이 없겠으며 여행을 가셔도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1984년생 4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일을 벌리고 싶다는 도전 의식이 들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재물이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하니 자신감이 넘치겠습니다. 다만 주변 사람들의 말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을 보면 경제적으로 풍요롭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생활을 검소하게 하시며 늘 여윳돈을 비축해 두시면 현명하겠습니다. 지출이 최소화되어 가면서 재물은 점점 주머니에 쌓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은 안정적으로 재물을 얻는 기회를 가지게 되겠으나 사람들과 동거래를 하게 된다면 얻었던 재물을 잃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이득이 조금 있겠습니다. 투자 등의 가치가 급격히 상승했다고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미래를 위한 이익을 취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이달은 새로운 투자보다는 현재 진행하시고 있는 것을 잘 지켜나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자격증 공부에 도전하시는 분들 시험운과 문서운이 매우 좋아서 면접에서도 유리하겠으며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되겠습니다. 각종 시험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새로운 아이디어로 상사에게 인정을 받게 됩니다. 또한 본인의 능력이 돋보이는 시기이니 잘 활용하여 좋은 일이나 다양한 기회를 얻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니 그 뜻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고생 끝에 복이 오면서 승진의 자리도 본인이 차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은 꾸준히 준비해온 본인만의 데이터가 빛을 보게 됩니다. 좋은 기회에서도 경쟁자보다 본인이 유리하겠으며 승진과 임금 인상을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오면서 직장의 이직 생각이 모락모락 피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이직도 나쁘지는 않겠으나 이 자리에서 노력을 하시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직을 선택하신다면 만반의 준비를 하셔야 하며 신중하게 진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노력해온 것들이 헛되지는 않겠습니다. 본인이 노력한 만큼 대가를 보게 되는 시기로 항상 최선을 다하신다면 귀인의 도움도 있겠으며 순조롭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주위에 강한 힘의 도움을 받으면서 매출이 오르게 되며 점점 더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안정기로 접어들면서 고객도 꾸준하겠으나 그럴수록 더욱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본인의 꼼꼼한 계획으로 신중히 추진해 나가시게 되면 한 단계 더 상승하게 되며 발전을 기대할 수는 있겠습니다. 본인 기술로 소규모 창업을 하시기에 큰 무리는 없겠으나 너무 크게 하시는 것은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침이 없이 서로의 의견이 매우 잘 통하니 의사 전달에 막힘이 없겠습니다. 대체로 매끄러운 인간관계가 이어집니다. 작은 불화가 있어도 오래 가지 않으며 일을 잘 풀어나가십니다. 사람들과 모든 일에서 손발이 척척 잘 맞겠습니다. 그러나 작은 오해는 생겨날 수가 있으니 항상 부드러운 언행으로 인간관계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인맥이 넓어지게 되며 활동으로 바쁜 달이 되겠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가정에서는 애정이 넘치게 되며 좋은 소식도 이곳저곳에서 들려올 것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좋은 조건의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날 것입니다. 솔로에서 벗어나는 기회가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운도 좋고 이사 또는 여행에서도 매우 좋은 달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생각보다 운이 없는 달로 힘이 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분들은 재물운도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니 많은 수익을 기대하기 힘들겠으나 성실한 자세로 노력해 나가신다면 이달 말로 가면서 서서히 좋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1972년생 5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주위에 본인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생겨나다 보니 누가 본인을 도와줄 사람인지 해를 가할 사람인지 현명한 판단이 필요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운이 길한 시기로 재물이 쌓이게 됩니다. 재물복이 넘치는 시기로 돈을 많이 벌게 되나 본인의 낭비로 인해 구멍을 만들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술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열려 있을 때 재물이 들어오기는 하나 그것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들과 돈거래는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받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달은 이 부분만 주의하신다면 돈 걱정이 없는 행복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재테크나 또는 부동산에서 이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이 마음 먹고 계획한 대로 진행하시고 주위 사람들의 유혹에 휘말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소신껏 투자해 나가신다면 이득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면접에서 유리하겠으며 원하는 곳에 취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격증 공부에도 문서운이 들어와 취득하는 운이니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업무적으로 주위에서 인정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본인의 폭넓은 실무 경험을 평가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밤하늘에 계명성이 밝게 빛이 나면서 본인을 비추고 있으니 직장에서 팀의 리더가 되거나 한 무리를 이끄는 사람이 되는 운입니다. 본인의 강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사에 임하시게 되면 일에서 능히 이루게 되면서 어떤 고난을 만나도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해 나가시게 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너무 큰 욕심은 좋지 않으며 적당한 과욕으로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면 좋은 결실을 얻게 되면서 서서히 빛을 발하기 시작하며 컨디션도 좋겠습니다. 사업을 하면서도 필요한 공부가 있는데 그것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꼭 행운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기회가 생겨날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날로 번창해 나가게 되니 인간관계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본인을 위한 운이 사방에 널려 있으니 도움을 주는 사람들도 많겠으며 고객의 꾸준한 발길로 행복한 달이 되겠습니다. 일에서는 생각보다 더 큰 이익을 얻게 되면서 발전해 나가십니다. 이달은 본인의 일에서 성실하기만 해도 인정을 받게 되며 진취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에 도전하신다면 더 큰 성공을 맛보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도약과 시작은 매우 길한 운세로 발전 과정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잘 준비되었다면 미루지 마시고 실행하는 것이 부여된 재물을 받아들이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남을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교류하게 되는 모든 사람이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에서는 본인의 삶의 지평을 열어줄 귀인도 만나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귀인은 아무 때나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운이 상승해 나가는 시기이니 그 기회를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인맥을 넓혀 나아가시길 바라며 부드러운 언행은 본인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존경심과 신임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사교성이 있고 사람들을 대할 때 인정이 넘치니 본인을 많이 따르게 되며 많아진 모임 등으로 바쁘겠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가정에서는 서로에게 부가가치를 느끼게 되며 부부간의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됩니다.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이며 큰 별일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속으로는 마음이 안 좋지만 겉으로는 행복해 보여야 하는 괴로운 달이 될 것입니다. 이분들은 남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큰 화를 부르게 되니 가능한 남의 말은 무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며 남의 것을 탐한다면 재물을 잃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좋지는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0년생 65세 분들과 1948년생 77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